임봉준 신께서.
아, 아까 주심이 호각을 부른 게 무효 처리에 대한 호각을 누른 게 아니라 승리에 대한 호각을 표현을 하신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공격자의 발은 안에 있고 또 보조 매트까지 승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네. 네. 승리에 대한 선언을 전자 호각을 하셨던 부분인데 이제 오해 소지를 정확하게 위원장님께서 딱 뭐라고 해야 되나 정리를 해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입으로 부는 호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버튼식입니다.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도 연출이 되는 거죠.
네. 그럼요.
1대0으로 앞서가는 김태우 선수.
자, 금강장사 90kg 2조 4강 선발전 경기 끝나고 나면요.
여기서 이긴 선수가 세 번째로 8강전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8명의 선수들, 금강장사 8명의 선수들 리허설 있습니다.
신중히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두 선수.
기다리면 안 돼요.
네,
일단 김현수 선수, 그렇죠. 저돌적으로 자, 자기 페이스대로 가야 되죠. 김태우 선수는 샅바를 놓치면 안 되고요.
잘 잡고 있네요, 김태우 선수. 자, 김현수 선수가 지금 샅바를 터뜨리고 싶지만은 김태우 선수가 꽉 잡고 지금 샅바를 안 놓고 있습니다.
저 샅바를 놓치는 순간 김현수 선수의 페이스들에 말려요.
네, 다시 장기전 상이 나왔네요.
그렇죠.
김태우 선수 같은 경우도 장기전 선수입니다. 아, 장애로 나가게 됩니다.
네.
자, 남은 시간 22초에서 장애가 서는데요. 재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임태혁 장사 8강 진출했습니다. 자, 대진표라든지 경기 일정이 궁금하신 분은 대한씨름협회 홈페이지 자료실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씨름협회 라이브 센터에 가시면은 실시간으로 경기 결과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 보시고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을 사시면 빠릅니다. 안 꽂고. 명절에는 씨름이 맞습니다. 내일 오후 3시에 자, 금강장사 결정전 경기가 이뤄질 예정이고 내일 11시부터는 또 한라급 예선 및 8강 선발 경기를 가질 예정입니다. 명절에만 하는 건 아닙니다. 씨름을. 작년에는 제가 9월달부터 집에를 <laughs> 가지 못했습니다. 씨름 시합을 한다고.
그때는 단계가 하향되면서 경기를 많이 했었나 보네요.
네. 연달아서 경기. 네. 네, 정말 많이 했습니다. 1차, 2차, 3차, 4차, 5차, 천하장사, 왕중왕전, 추석 시합 모든 걸 다 했죠.
아, 코로나 단계가 낮아지면서요.
네.
여기서 이 질문에서 안 보신 게 티가 납니다. 새롭게 오신 분이라는 게 티가 납니다. 후대인님.
<laughs> 아, 예, 뉴페이스입니다.
네.
<laughs>
새로 오신 분 티납니다. <laughs> 자, 양 선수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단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세를 못 잡게 되면 모든 자기가 생각했던 기술들이 다 흐트러지거든요.
네.
김태우 선수 급한 건 없죠.
네. 장기전 자세도 김현수 선수가 먼저 취했었기 때문에 급하진 않습니다.
지금 급한 거는 김현수 선수고요. 아까 전경기에서 체중을 다 오픈되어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경고를 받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 김현수 선수 장기전 자세를 먼저 취했기 때문에 경고 하나를 받으면서 연장전 30초에 돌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0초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지만은 보통 기술을 거는 시간이 1초에서 2초거든요.
네. 네.
정확한 기술이 들어갔을 때는 막 2초 남은 상황에서도 이기는 경우, 승패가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30초면 좀 많은 기회를 할 수 있는, 반전을 시킬 수 있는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저 지금 불리한 형세에 있는 김현수 선수 같은 경우에 저 30초가 정말 10초보다 짧을 것이고, 자, 이제 방어적인 형태를 취할 김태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1분이 넘는 이런 느낌이 와닿지 않을까 싶습니다. 양 선수 연장전 30초에 돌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김태우 선수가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고, 여기서 이긴 선수가 임태혁 장사랑 맞붙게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할머니들이 <laughs> 맨날 할미단이라고 하네요. 나이 차이 얼마 안 나, 더 어린 분도 있습니다. <laughs> 김태우 선수보다. 근데 자기들이 할미라고. 김태우 선수가 인기가 많습니다. 귀엽게 생겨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많은 관심. 자, 김현수 선수 바빠지죠?
공격을 해야죠. 아, 자, 첫 번째 판과 비슷한 상황이 나왔습니다.
아하! 예.
<laughs> 자, 김태우 선수가 생애 첫 데뷔전에서 8강전에 오르게 되는 김태우 선수입니다.
<laughs> 저 오금 당기기에 의한 빗장거리는 절대 상체를 제압을 못하였을 때는 하면 안 되는 기술이에요.
예,
반면 이제 김태우 선수는 상대의 상체를 제압을 했기 때문에 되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출석합니다. 수원시청 김현석 입장입니다.
맞습니다.